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또사 이선생입니다. 사고사고 또 사는 또사 이선생이 해외주식을 시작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저와 함께 열심히 공부하셔가지고 좋은 수익을 거둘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해외주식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뭘까요? 증권사의 계좌 개설이겠죠. 해외주식 계좌 개설 방법에 대해서 짧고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증권사들이 다양합니다, 여러분들. 저 같은 경우는 키움증권을 쓰기 때문에 키움증권, 미래에셋대우, 메리츠증권, 하나금융투자, 뭐 다양한 증권사들이 있는데 해외 주식을 하게 되면 매매 수수료와 환전 수수료라는 게 있습니다. 이 환전 수수료가 뭐냐? 우리가 이제 원화로 돈을 입금하면 달러로 바꿔가지고 매매를 하셔야 되는데 환전 수수료가 붙습니다. 증권사별로 다 다양하기 때문에 좋은 혜택을 주는 증권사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평생 뭐 환전 우대를 해주는 데도 있고 증권사별로 다양한 이벤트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참고하셔가지고 좋은 증권사를 선택하시면 되고, 오늘은 이제 키움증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드리고자 합니다. 해외주식 계좌 개설 방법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준비물이 있어야 되겠죠. 핸드폰과 신분증, 기존에 쓰시던 은행 계좌번호가 있으면 됩니다. 키움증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비대면 계좌 개설이 가능하기 때문에 은행을 가지 않더라도 5분 만에 주식 계좌 개설이 가능합니다. 앱스토어 혹은 구글스토어에서 앱을 다운받을 때 해외 주식 같은 경우에는 영웅문 글로벌을 다운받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거래 시간 요런 거는 간단한 건 알고 가셔야 되겠죠. 미국 주식은 서머타임 같은 경우에는 22시 30분부터 5시까지, 서머타임이 해제되는 시점에서는 23시 30분부터 다음날 6시까지 이렇게 정규장이 진행됩니다. 또 프리마켓이라는 게 있는데 오후 8시부터 매매가 가능합니다. 또 예약 주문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예약 주문은 오전 7시부터 오후 10시까지. 직장인분들은 충분히 이제 일할 때가 아닌 이런 시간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공부를 하셔가지고 하신다면 재테크 수단으로 충분히 활용이 가능하겠죠. 자, 그리고 또 하나, 미국 주식은 세금을 내셔야 됩니다. 국내 주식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이제 양도소득세를 내듯이 미국 주식은 세금을 내셔야 됩니다. 실현손익분에 대한 세금을 내셔야 되는데 실현손익 250만원 초과분에 대한 세금 22%. 그때 이제 세금을 안 내면 어떻게 되느냐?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그 파생을 하기 때문에 그 양도소득세를 냈는데 만약에 세금을 안 내잖아요. 국세청에서 압류 들어옵니다. 세금을 내셔야 된다는 거. 미국 주식 해가지고 돈도 많이 벌고 세금을 많이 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배당소득세. 미국 주식 같은 경우에 이제 배당금이 자주 들어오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거기에 따른 이제 또 세금을 내야 되는데 배당소득세는 배당금에 대한 세금입니다. 내가 어떤 배당금을 받았는데 그거에 대한 세금을 또 내셔야 됩니다. 배당금의 15%를 원천 징수한 후에 입금이 됩니다. 그리고 연 2천만 원 초과 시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이 됩니다. 우리도 여러분들 열심히 해가지고 세금도 많이 내면서 좋은 수익을 거둘 수 있도록 해외주식 공부 여러분들 기초부터 시작을 할 거니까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오늘 해외주식 계좌 개설 방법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